전자레인지 다섯 종류 비교 영상입니다. 쿠첸, 락앤락, 위니아, 매직쉐프, LG 오브제컬렉션 제품을 살펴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주방을 빛낼 쿠첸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이십엘로 간편하게 조작하세요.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칠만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용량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락앤락 아이보리 레인지 프라이어 터치식으로 간편하게 이엘 대용량에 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십사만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전자레인지 기능까지 완벽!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을 지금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위니아 클라쎄 레트로 전자레인지로 따뜻하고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다이얼식 버튼으로 쉬운 조작, 이십엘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세련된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매직쉐프 플랫타입 전자레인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다이얼식 이십엘 모델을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구만 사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한 조작과 넉넉한 용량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일 위입니다. LG전자 오브제컬렉션 전자레인지 크리스탈 베이지 이십삼 엘 모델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터치식 디자인으로 편리하고 주방 분위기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십칠만